아, 삼 일차 모닝인데 날씨가 아주 죽입니다. 와, 삼 일 동안 비오나. 와, 진짜. 와, 진짜. 일단 아침 철수하고 이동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비야. 와, 삼 일 동안 비 오기 있나 진짜.
아이고, 갑니다. 가. 이제 정리 다 끝났고 삼 일차 우중투어 시작합니다. 아, 일단은 제가 가고 싶어 했던 하조대를 들렀다가 춘천으로 가서 닭갈비 먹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나머지 일정을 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일차 우중 캠핑 let's go! 우후, 역시 바다 파도 승났네. 와, 장난이네. 앞에 빨간불 서행 바뀌어라. 얍! 바뀌었어. 어허, 나이스. 자, 길 상태 안 좋으니까 조심. 속초 양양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양양 서퍼비치를 한번 우리 가야 되는 거예요. 어, 얼마나 거시기한지. 놀자 양양. 후후. 하조대 다 와갑니다. 표지판 보이죠? 하조대. 하조대를 가려고 하는 이유는 따로 있지. 저거 뜻이 하조대가 하씨 남자랑 하씨 여, 조씨 여자가 만난 그거란 말이야. 아무튼 이제 그런 뭐 그런 거에 있어가지고 가보고 싶었어. 의미가 있잖아. 아, 어, 야, 좋다, 야, 좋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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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은데? 어, 어, 딱 파도, 파도 친다고. 이야.
짜잔, 하조대를 왔습니다. 하조대. 아, 둘레길이 있고 좀 뭐 크네. 좀 넓네요. 아무튼 우리가 지금 여기 현위치에 있는 곳이라서 전망대 살짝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해파랑길이기도 하네요. 해파랑길. 해파랑 여권만 사놓고 한 번도 아직 안 갔다는 해파랑길. 한 층만 올라가면 되는 줄 알았는데 삼 층을 올라가야 돼? 와씨. 아. 사 층. 아! 올라왔다. 와. view는 좋다. 와. 아, 근데 여기 멋있네요. 아, 좋네. 야, 파도. 이것이 동해 바다인가. 와, 파도 봐라. 와, 다 부서져, 다 부서져. 로키! 해지! 진짜, 이야. 지금 비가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파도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와. 아무튼 뭐, 이쁘네요. 헌터커브 진짜 고생 많습니다. 자, 이제 가는 곳은 어, 정승원 형님이 추천하신 미시령 옛길을 통과하여 춘천 닭갈비 먹으러 갑니다. Let's go! 안녕 하조대, 잘 있어.
와, 여기가 양양이라고라. 와, 이 서핑하다 죽겠는데? 저 사람 아이가? 바다, 한, 한 명. 서핑하네. 아, 여기 서핑하네, 사람들. 와, 이 날씨 역시. 근데 서핑은, 와, 이거야. 하네. 아무튼, 서핑의 성지를 지나가고 있는 듯? 저 딱 먹고 있네, 저 아저씨. 아름다운 도시, 속초 속으로.
정승원 형님이 적극 추천하신 미시령 옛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미시령 옛길. 여기가 아마 이제 미시령 옛길 시작인 것 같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한번 Let's go! 어, 비 안 오면 시원히 좀 열, 열고 가야겠구만. 나무 냄새 맡으러. 어, 향기 좋습니다. 아, 또 지기네. 저 똥냄새 맡다가 이런 거 맡으니까 진짜 좋네. 정화되네, 이제 정화돼. 아, 좋다. 향기 맡으면서 가니까. 근데 와, 안개가 없었으면 더 좋았을 뻔. 와, 아무것도 안 보인다. 그래도 길은 좋다. 길은. 아, 코스는 진짜 좋아 보이는데 안개로 인하여 도로만 즐기는 상황. 와, 진짜 이 밤에 또 지나가라 해봐라. 이거 진짜 뒤진다 이거 진짜. 와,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아, 또 정승호 형님 말 듣고 올라왔다가 이 위험한데. <laughs> 앞이 안 보이는데 이거. 진짜 해만 떴으면 죽일 것 같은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와, 어, 이쁘다. 여기 구름 좀 너무 좋네. 천천히 즐기면서 내려가겠구만. 근데 겁나 춥다. 와, 씨, 춥다. 이제 쌀쌀을, 쌀쌀을 넘어섰다. 이제 춥다 이제. 와, 이쁘다. 와, 이쁘다. 와, 진짜 이쁘다. 이야, 진짜 이쁘다. 근데 왼, 왼쪽에 조심. 와, 저 위에는 해 떴다. 해 떴다. 저기는 가을이었다. 와, 이거 이거네. 이거였구만. 근데 올라올 때도 좋았으면 진짜 너무 이뻤겠다. 쌀쌀하네. 와, 땀에. 어이구야, 이거 미끄러운 미끄러운 낙엽 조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내가 어떻게 도와줘야 되나 이걸? 잠깐만. 잠깐만, 내가 내가 어. 네. 어. 어디? 하나, 둘, 셋.
이거 카메라. 이야, 이거 컨텐츠 나왔네, 니, 너 이거. <laughs> 자, 혜지야, 컨텐츠 나왔다. 자, 쭉 간다. 자. 어, 내랑 똑같, 내, 내랑 똑같은 소리 나네. 아씨, 발, 발 미끄러졌어. 아, 매운 새우다가. 어. 일단 요 밑에 잠깐 세워가지고 저어서 진짜 차 없는 데서. 일단 저, 가 있어라, 저, 저기로. 그래도, 그만하, 이만하게 다행이다. 뭐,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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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그게 최, 최고지만서도. 아씨. 가입시다. 나도 추워. 따뜻한 거 한 잔 먹자, 내려가서. 일단 이쪽으로 내려가서, 어, 이제 오른쪽. 야, 이제 비 안 오니까 좋다. 어, 해 뜨니까, 갑자기 해 뜨니까 기분 좋네. 드디어 해가 떴으면 뜹니다, 떠. 아, 잠깐이나마. 이야, 이제 옷 좀 마르겠네, 이제. 아이고. 아, 저기다, 지에스, 지에스, 앞에, 우회전, 빠져. 나오네. 닭갈비 맛있겠다! 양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양구. 음. 이번 거는 길은 좀 들어가겠네. 아, 나무 크네. 나무 엄청 크다, 여기. 아이고. 어, 자. 내가 제일 조심해야 돼. 다리가 제일 생각하면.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햇빛. 응? 햇빛 쐬고 있어야지. 응. 가까이에. 차. 그래, 이제 닭갈비가 많네, 이제. 응? 닭갈비가 많아요.
그 앞에 통나무집 닭갈비 보이죠? 닭갈비 닭갈비. 통나무집 닭갈비. 예. 닭갈비.
통나무집 닭갈비 본점으로 왔습니다. 아, 또 누가 그 헌터커브 카페방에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난 여기로 왔는데, 아, 딱 맛있어 보이네요. 딱 멋있네요. 음, 닭갈비. 후후, 완성. 아, 진짜 맛있게 보이네요. 일단은 잘 먹겠습니다.
이거 보자. 이 맛은 어때? 내 입에 맞는가?
해지 이제 뭐 이제 이제 꿍한 거 다 이제 날라갔나? 이제 이제 평소랑 상, 평소랑 똑같나? 어, 오케이. 아, 이제 닭갈비 먹고 뭐 마중발이 겸 해서 데려다 주고 이제 부산으로 내려가는 길로 해서 뭐 가보려고 합니다. 아, 원래 계획은 전국 투어였는데 전국 투어는 무슨 지금 동해만 돌고 내려갑니다. 동해 돌고 닭갈비 먹고 일단은 부산으로 가는 코스로 해서 저기 디엠지 라인하고 그런 곳은 아마 다음 기회에 날 좋을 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창평, 구성포, 서울. 어, 우리 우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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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회전. 어우, 뭐 아까 뭔가 여기 좀 여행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여기는? 어, 몸에서 계속 그 닭갈비 냄새가 올라오는 것 같아. 우후, 길 좋고. 아, 근데 길 좋다. 이쁘다 여기. 달, 달릴 맛, 달릴 맛이 나네.
오케이. 잠깐 그 했던 해 뜨는 거 그 즐겼다고 그것도 비 고세 비 오나 진짜. 와, 될 일이 그래가지고. 날씨 요게 누구야? 우린 직진 방향. 오백 미터 우회전 서울 인제 홍천 아이씨 방향. 폐지 집에 가죠. 길에 뭐 조심. 뭐 이상한 쓰레기 있다, 쓰레기.
출산인가? 안 붙이고 덮으려고 그래.
아니, 니 수건 쓰고 버린다 했다 이가. 이제 아니 수건 쓰고 버린다 했다 이가.
응? 수건, 수건?
수건 쓰고 버린다며.
수건? 어, 왜?
아니 버릴 때 이거 한번 닦고 버리면 되겠네.
어디 닦아?
바이크 더러운데.
아, 뭘 닦어.
그냥 대충 구경만 하고 가자.
응? 어, 나, 나 여기 한 방울 샀어.
거꾸로 좋고 형님, 이 한 발도 안 들어오고.
다리 괜찮겠지?
다리가 안 빠지나 아예? 다리가 아예 안 빠진다. 안, 안 빼잖아.
잠깐만.
어.
안 빠져, 안 빠져.
안 빠진다고?
응. 빨렸어.
어떻게 도와줘야 되나 이거?
어, 됐어. 그래? 아, 나 잘 부탁 한 번만 해주면. 아, 잠깐만. 내가 쓸게.
이거 됐나?
잠깐만. 응.
됐다. 됐네.
어, 내랑 똑같, 내, 내랑 똑같은 소리만 해.
몸잖아. 맞아 이거.
너무 어, 어.